최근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을 국회에 냈는데 지역 영화 관련 예산이 한 푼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지역의 영화 생태계가 고사 위기에 처했다며 지역 영화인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수진 기자입니다.
이 사회적 기업은 지역 신인 감독을 발굴하고 단편 영화 제작과 교육 등을 합니다. 해마다 기부금까지 보태 올해로 네 번째 작은 영화제를 열지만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정부가 내년도 지원 예산을 편성하지 않아 영화제가 폐지될 상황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공표하기 전에 이제 말, 말들이 오가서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 뭐 그런 그렇게 결정되었을 때 참담했죠.
지난 이십칠일 정부가 의결한 내년도 예산안 가운데 영화와 관련된 예산은 팔백이십구억여 원. 이 가운데 지역 영화 지원 예산은 한 푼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예산 지원이 없어 지역의 작은 영화제들은 줄줄이 사라지거나 축소됐습니다.
영진위 측에서 잘 이해가 현저히 떨어지다 보니까 성과주의의 사업만 한다는 거죠. 어, 지역 영화는 지자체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야 합니다라는 대답이 돌아.
정부의 건전재정 기조 속에 지역 영화 생태계가 무너질 위기에 처한 상황. 국회에서는 문화예술의 자율성과 다양성을 지켜내기 위해 지역 영화 사업을 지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독립영화, 예술영화 이런 것을 다양성을 지원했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 영화가 K-무비라는 이름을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앞으로 국회 심사 단계에서 관련 예산이 얼마나 되살아날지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